안녕하세요, 이백구입니다. 오늘은 스탠바이 M 하기 전에 맨땅에 헤딩 부계정을 60까지 키우시는 분들을 위한 사냥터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45렙까지는 메인 퀘스트를 밀어줍니다. 그러면은 150만가량의 아데나가 모여 있을 거고요. 그런 다음 여기서 잠깐 멈춥니다. 부계정 빈슬롯에 부캐릭을 하나 더 만드신 후 45렙까지 똑같이 진행하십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이 부캐릭에서 또 150만 가량이 모여 있을 텐데요. 여기서 부캐릭이 모은 150만도 본캐릭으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 본캐릭으로 모은 아데나는 용옥을 하나 구입해주고 부캐릭한테 받은 그 아데나를 통해서 젤을 10장을 사줍니다. 그리고 방어구를 강화한 뒤 17번 마법사의 연구실로 이동합니다. 마법사의 연구실에서는 장로가 나오는데요. 시간당 약 10만 아데나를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런 사냥 안하고 본계정으로 쩔을 시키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러신 분들은 서부 사막지대, 약간의 눈팅이 필요하긴 한데 서부 사막지대로 가서 그쪽에서 쩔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장로를 열심히 잡으신 분들은 이제 에바 왕국 입구로 가실 준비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크랩맨과 악어를 통해서 각인 장비 상자도 얻고 운이 좋으면 녹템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사냥하면서 6검4셋이 완성되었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에바 왕국 5시간씩 꼭 챙겨주시고요. 주무실 때는 49번 요정숲 던전에 들어가셔서 그냥 돌려놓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무기가 손상되지 않는 걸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하인의 늪지대나 남부필드에서 사냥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기란마을 남쪽 6시 랩맨 출연지입니다. 여기는 시간당 20만 아데나 이상 벌 수 있고 또 경험치도 나쁘지 않아서 쭉 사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8번 산적소굴입니다. 여기는 어느 정도 장비가 맞춰지고 스킬도 배웠다 이러신 분들은 산적소굴에서 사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여기는 산적 두목이 나오기 때문에 눈팅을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꾸준히만 해주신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맨 땅의 헤딩 부계정 캐릭 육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